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아예 180도 다른 쪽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근래 시장이 좀 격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상반기에 정말로 많이 올랐던 주식인데 고점 대비 30%, 40% 떨어진 주식들, 섹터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네. 많이 나왔죠.
로봇 중에서도 그렇고 AI 중에서도 그렇고 화장품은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지는 않고 반도체도 최근에 조정이 그 HBM 관련주로 크게 올랐던 것들이 또 조정이 또 많이 나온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예. 예. 반도체가 되게, 예. 우선 일단 그런 관련 기업들 중에서는 아시겠지만 성장에 대한 기대는 있으나 실적이 수반되지 않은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또 주식의 일환이니까 그런 주식을 저희들이 함부로 야, 이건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이렇게 추천하는 건 굉장히 무책임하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예.
그 중에서도 일단은 많은 기업들 중에서 그래도 선도 기업이라든가 향후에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기업들이 더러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조금 선별하는 작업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처음부터 좀 AI 관련해서는 하드웨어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는 조금 눈길을 많이 두지 않았습니다. 썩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았어요.
AI 하드웨어 쪽으로?
그렇죠. 하드웨어라고 하면 뭐 흔히 얘기하는 HBM이나 이런 관련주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관련 기업들이 나쁘다가 아니라 그거보다는 저는 AI 관련주면 그냥 AI 관련 기업을 사야 된다는 입장에 서 있었던 기억하실 겁니다.
네. 예.
그렇죠. 진짜 AI를 하는 기업들. 그렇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뭔가 경쟁력을 갖는 기업들을 찾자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인 건데 그런 기업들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관련 기업들은 뭐 많이 빠졌다고 살 게 아니라 AI는 이제부터 새롭게 발전하는 산업들인 거잖아요.
네.
발전하는 사업들 중에서 하드웨어가 아닌, 즉 이거와 관련 장치 관련 기업들이 아닌 실제 AI를 통해서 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한다던가 아니면 남들보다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조만간 속속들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있는 기업보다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는 게 아마도 조만간에 있다라고 본다라면 우리 눈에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역시 흔히 얘기하는 신규 상장 종목들 중에서 그런 기업들이 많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겠죠. 왜냐면 기존에 있는 기업들이 하는 기업들도 있겠지만 예전에 있는 것들은 좀 올드한 기업들이니 새롭게 뭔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오는 기업들이 많아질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꼼꼼히 따져보고 AI가 끝났다가 아니라 진짜 AI를 하는 기업들이 조만간 나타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AI 관련 기업들이 이전에 비해서 조금씩 다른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파운데이션 모델, 즉 어마어마한 GPT라는 생성 AI를 만드는 기본 모델을 만드는 기업은 누가 보더라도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오. 예.
자금이 수조 원씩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들 기업들 중에서도 제가 보기엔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마도 선두 기업과 후발주자 간의 주가가 저는 갈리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파운데이션 모델이 어느 정도 갖춰지면 이 파운데이션 모델을 바탕으로 파생 모델을 만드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쉽게 설명드리면 미국의 메타라는 기업이 있고 이 메타라는 기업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 AI 모델을 전부 다 오픈했잖아요.
예.
누가 와서 써도 된다.
네.
그렇죠? 그럼 누가 와도 써도 되면 새로운 기업들은 이 메타라는 이 파운데이션 모델 안에서 여기서 학습된 데이터를 가지고 파생 모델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가지고 나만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네.
나만의 AI 모델. 예, 예. 그러면 그 서비스를 만드는 비용이 아주 적게 들어요.
음.
진짜 우리가 보통 스타트업 기업 하면 제일 안 좋은 게 기술력은 좋은데 돈이 없는 거였잖아요.
네.
근데 이 AI 스타트업들은 그렇게 돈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재무상의 문제가 없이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는 재밌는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조만간 미국도 한국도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게 제가 그런 기업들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가보거든요.
음.
여기저기 비상장 기업들 만나보면 획기적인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근데 중요한 건 돈이 많지 필요가 없어요. 실제 어떤 일도 있었냐면 저보다 여기 AI 전문가들 많이 계시겠지만 지금 메타라는 프로그램이 나온 게 메타가 라마라는 프로그램을 나온 게 지금 버전 2잖아요.
네, 네.
1이 나왔었을 때 1이 나왔을 때도 오픈으로 공개를 해봤어요. 다만 그때는 상업적으로 이용하면 안 되라는 전제를 깔고 지금은 상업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걸 안 하는 걸 전제로 1을 개발했었을 때 1에서 이 라마가 가지고 있는 이 foundational 모델을 가지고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알파카라는 프로그램을 아마 2주 만에 만들었었을 거예요.
음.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은 못하는데 그 비용이 1,000만 원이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델이 성능 자체가 GPT라는 거의 성능에 거의 근접까지는 하지만 상당 부분 근접해 있을 정도로 성능이 있었었고 또 요걸 바탕으로 버클리 대학에서 비쿠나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었는데 그것도 역시 2주 만에 만들었고 비용이 제가 알기로도 1,000만 원이 안 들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요? 네.
그런데 성능이 GPT의 90%까지 올라왔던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서 보여준 함의는 뭐냐면 정말 파생 모델을 만들고 특정 비즈니스를 하는 애들은 정말 큰 비용이 없이도 나만의 원하는 특정 비즈니스를 만들 수가 있겠네.
오.
그럼 돈은 많이 벌 수 있는데 돈은 안 들어가니 우리가 볼 땐 정말 괜찮은 기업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AI와 관련해서는 현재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고 기업들이 어떻게 수익 모델을 찾아가는지 보셔야 돼요. 아시겠지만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 열심히 투자를 했는데 아직까지 정확하게 이걸로 크게 돈을 벌겠습니다 하는 모델을 잘 찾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주춤주춤 하는 건데 오히려 이것과 관련된 파생 모델 같은 경우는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고, 저는 그래서 올해 올랐는데 많이 빠진 기업들 뭐 사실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저는 자꾸 새로운 어떤 애들을 찾아서 계속 이렇게 공부하고, 왜냐면 그 변화라는 게 있는 거니까 그 변화에 맞춰서 저는 투자를 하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 그 굳이 새로 사는 사람들 입장이라면 올랐다 많이 빠진 것보다 AI 같은 경우는 저는 그쪽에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돈이 많이 들지 않는 수익 모델, AI 쪽에서.
그렇죠. 돈도 별로 많이 안 드는데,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모델 만드는 엄청 많이 들죠.
네네네.
근데 이걸 바탕으로 파생 모델을 하는 애들은 돈이 많이 들지 않는데 굉장히 생산성인 파격적인 이런 기업들이 될 수 있는 거죠. 또 이런 모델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AI가 뭐 얼마나 대단하냐 이렇게 얘기하면 저도 할 말은 없지만 최소한 이거는 인정하시지 않습니까? 이걸 잘 활용하면 기업들의 생산성 향상, 우리말로 비용 절감이 크게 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담당하는 게 각 기업마다 그룹마다 역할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역할하는 애들의 역할이 커지면 수익성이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아이디어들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런 게 혹시 상장이 되어 있는 게 많이 있나요?
있죠, 있죠. 뭐 S그룹도 H그룹도 그런 걸 할 수 있는 기업들이 그 그룹 안에 한두 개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자면. 네네네.
그죠?
네.
그런 기업들의 역할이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가 꼼꼼히 따져봐야 되겠죠.
오, 요즘에는 그 AI 쪽을 이제 의료에 특화해서 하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또 이제 주목을 받았었는데 주가도 엄청 올랐었고.
예. 지금 이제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의료 AI가 왜 움직였는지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예. 네.
결국엔 의료 AI가 보여준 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이 첫 번째 차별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죠.
차별화된 데이터.
의료와 관련된 데이터는 아무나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차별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움직이는 애들이 차별성을 가진 게 일단 핵심적인 부분이고, 의료 AI 같은 경우는 확실히 수익 모델이 있잖아요. 그죠?
네.
이걸 토대로 할 수 있는. 그래서 아, 이런 걸 우리가 찾아야 되겠구나라는 아이디어를 준 저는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제2의 의료 AI처럼 뭔가 생산성이 굉장히 커지고 획기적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저는 꾸준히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인즉슨 약간 의료 AI 기업들은 조금 지금은 부담되는.
아니에요. 의료 AI 중에서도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오겠죠. 예, 계속 나올 거고, 그게 혁신성이라든가 아니면 차별성, 그 다음에 흔히 얘기해서 보통 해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사업 모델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혹시 뭐 또 다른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하. 그런데 이제 항상 AI라는 흐름 자체가 끝난 건 아니고 이거는 계속해서 주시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고요.
이제 발전하는 단계에 있는 거고, 그 발전 단계에 최적화된 기업들을 찾아가야 될 텐데 그게 쉽지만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일단 그러려면 처음에 AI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없으셔야 그게 가능할 거고, 두 번째는 부정적 인식을 벗은 다음에도 실제 AI와 관련해서 어떤 흐름이 펼쳐지고 있는지 모니터링을 계속 해야 될 텐데 이게 연령대별로 조금 달라요. 아무래도 20대 중심으로는 AI를 많이 활용하는 연령이다 보니 더 빠르게 알 수 있겠죠. 예컨대 우리가 어렸을 때 PC라는 게 있었을 때 저희가 그때 X세대이기 때문에 우리보다 선배님들은 컴퓨터 모르세요.
네.
그죠? 근데 저희는 컴퓨터 한다고 뭐 잘난 척 하던 세대였잖아요.
네네네네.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조금 더 저희보다 기성세대 분들은 너무나 훌륭한 삶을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신기술엔 조금 약간 약하시지 않습니까?
예.
근데 아무래도 대학생들 중심으로 많이 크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요? 페이스북이라는 것도 저커버그가 대학생 때 만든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죠? 마이크로소프트도 빌 게이츠가 그랬었었고, 그런 것처럼 항상 뭔가 신기술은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창출하는 애들은 20대 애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친구들의 움직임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MZ라고 다르게 볼 게 아니라 전 이분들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분들의 행동 거지가 전 굉장히 마음에 많이 들어요. 이분들 때문에 저도 편해지고 있어요.
아.
옛날 사람들은 우리 뭐 야근해라, 돈도 안 주면서, 그죠?
네네.
근데 이분들은 이분들 때문에 지금 야근할 때 돈 받잖아요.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된 겁니까? 최소한 노동력을 갈취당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있는 그대로.
약간 뭐 업무 효율성도 높아지는 거고요.
아, 많이 높아지죠. 그리고 제가 아무리 남아서 일하고 싶어도 밑에 분들이 다 퇴근해서 저도 가야 돼요. 저도 저절로 워라밸이 되고 있는, 물론 저는 남아서 한 10시까지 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어떤 젊은 우리 세대들의 활용, 어느 쪽으로 활용이 되는지 신문을 잘 보시면 많이 나와요.
네네네.
그러니까 허투루 보지 마시고 신문을 볼 때도 조금 샅샅이 보셔서 이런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자, 모르면 어떻게 한다? 월간 이선엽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 흐름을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마.
월간 이선엽. 좋은 코너입니다.
예.
해서 그런 변화를 또 이제 감지를 하는 거고, 그 최전방에 있는 그 뭐라 야전 사령관이시니까, 예, 최전방에서 뛰시니까 저희는
네. 네. 사실 올해 내내 보셨겠지만 제가 뭐 다른 건 몰라도 남들보다 뭔가 좀 항상 먼저 보지 않나요?
맞아요. 예.
그렇죠?
아니, 그 월간 이선엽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은 댓글 남겨주십시오.
아실 것 같은데, 예. 예.
예.
뭐 중국도 이렇게 했다고 뭐 너무 친중 매국노 그러지 마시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렇죠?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죠.
대한민국만 그렇죠? 그냥 걔들 싫으니까 걔들 이용해서 돈 벌면 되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 거죠.
그죠? 가서 거기서 우리 피 빨아먹고 나오면 어떻겠습니까?
그것도 예. 이제 스마트하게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스마트하게.
예.
그리고 또 아까 제가 이제 좀 많이 급등했던 종목들 중에 격하게 조정받은 것도 여쭤봤던 이유가, 이게 또 연말 넘으면 항상 이제 특히 코스닥 중소형주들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있고 양도세 회피 물량들, 보통 이런 거 한 10월, 11월?
네. 네.
빨라야 10월에 이런 거 막 이슈가 되는데, 올해는 특히 이제 종목별로 많이 오르다 보니까 9월에부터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나오죠.
그런 거 혹시 염려 안 하십니까? 물론 그게 본질은 아닙니다만.
염려됩니다.
예.
염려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왜 잘 모르겠냐면 지금 그래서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대주주 뭐 양도세 회피를 하기 위해서 뭐 9월에 판다, 뭐 10월에 판다, 먼저 판다는 얘기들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그것 때문에 파는 분들이 대단히 좀 곤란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네.
결국 대주주 양도세를 회피하려면 연말에 주식이 없어야 되는 거지 9월, 10월에 팔았다고 그게 회피가 되는 거 아니지 않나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러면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해서 회피한다라고 먼저 팔았는데 그 뒤에 급등하면 어떡할 건가요? 그렇죠?
그것도 모르는 일이니까.
모르는 일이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그게 사태의 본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 때문에 혹시 그 관련 기업들의 변동성이 커지면 저는 좀 비중을 잘 늘려야 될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그게 그 이슈라는 게 내가 비용을 아끼기 위한 세금을 덜 내기 위한 이슈인 거지 기업의 펀더멘탈이나 본질에 대한 이슈는 아닌 거잖아요.
아, 오히려. 그쵸.
그러면 주식을 보는 분들은 기업의 본질 가치가 중요한 거지 그런 일시적인 어떤 이벤트가 중요하다고 생각진 않아요. 이벤트는 이벤트로 넘기는 게 중요한 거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걱정하면 그 걱정은 아마 지금보다도 다를 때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제가 보기엔 먼저 선제적으로 대응했던 분들은 제 생각에는 오히려 조금 곤란을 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가지고는 있는데 사실은 모르겠어요, 정확히는. 그래서 뭐 그럴지 안 그럴지, 왜냐면 제 주변에서도 그것 때문에 9월, 10월에 판다는 분들 많은데 그럼 10월, 12월까지 아무것도 안 할 건가요? 그것도 웃기잖아요. 그러다 오르면 뭐 어떡하려고 그러지? 나중에 만약에 그보다 훨씬 더 가격 높으면 물량만 손해 볼 텐데 그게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하여튼 그거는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다는 말씀 정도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위탁 운용해 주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봐도 연말 전에 팔고 어차피 연초에는 그걸 또 다시 사는, 예, 그게 항상 또 반복이 되고,
사는. 예. 차라리 저는 모르겠으면 정석 플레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연말에 팔았다가 다시 사는 게 더 낫지 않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뭐 워낙 생각들이 다르고 지금 있는 분들이 너무 다양하시니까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한 건 변동성은 피할 수 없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변동성은 피할 수 없다.
왜냐면 이제 워낙 물량들이 크시고 그 물량이 크다라는 게 큰 손들이 아니라 우리 개인분들 중에서도 정말 큰 수익 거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특히 이게 지난 2011년부터 어떤 횡보장세 때도 그랬고 지금 2023년 들어서의 어떤 이것도 어떻게 보면 횡보장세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 큰 돈 버시는 분들 수익률 100%, 200% 여의도에 너무 많아요.
개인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올해 시장에서 큰 수익을 벌었을수록 여의도하고 안 친한 분들이시고요. 오히려 그냥 개인분들 중에서 그죠? 그냥 아, 기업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셨던 분들이 되게 저는 많이 버셨던 것 같고 여의도하고 많이 친하면 친했을수록 결과가 썩 좋았다라고 보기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도 많았었던 것도 사실이고 특정 산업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들도 있었다 보니 실제 돈은 번 섹터들은 그쪽이고 실제 지수도 올랐는데 반대로 움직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사실 재밌는 현상들이 벌어진 거죠.
그쵸.
그래서 저는 뭔가도 이제 뭐 시장에 뭔가 시장을 움직이는 권력 구도가 옛날에 우리가 흔히 얘기했었던 기관 중심은 이제 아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쵸, 그쵸.
예. 뭐 기관분들 여전히 훌륭하시고 제가 볼 땐 잘한다라고 믿고는 있지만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힘의 균형이 많이 옛날보다 깨진 것 같고, 제가 요즘 많이 만나 뵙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공부량이나 이 진짜 스마트함이 남다르다. 또 남다른 분들도 많고, 예, 그 공부하신 양도 이거 참 스스로 부끄러울 정도로 이런 분들이 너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YG클럽이라는 세미나 플랫폼 하면서도 여기 강의장을 빌려드리거든요.
예. 왜 저를 안 불러주십니까? 가끔 한번 불러주시면 제가 와서.
안 그래도 제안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나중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laughs> 예, 예.
근데 늦게까지 오셔서 스터디 하신 분들 많으세요. 저희가 스터디 모임도 조금 약간은 지원을 해드리고 하는데 그런 거 보면은 반성도 하게 되고 와, 정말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근데 진짜 돈 벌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퇴근하고 여기 8시 이때부터 와갖고 막 그때부터 스터디 시작하고 막 장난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제가 사실 많은 투자자분들 보면서 너무 잘하신 분들도 많지만 우려되는 분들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런 것 같아요.
예.
의사는 병을 잘 고쳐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한 정치하신 분들은 정치를 잘해야 되는 거고, 군인은 정치에서 전쟁에서 승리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네. 네.
저희들처럼 주식 나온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어떤 많은 아이디어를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질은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는데, 경제 뭐 이런 것만 놓고 와가지고 막 진짜 오히려 투자를 막는 이런 어떤 본질적인 걸 벗어나는 일들이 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리서치 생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리서치만 수십 년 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리서치 할 때도 예, 애널리스트 오래 하면서도 본질은 그거였어요.
애널리스트 생활 오래 하셨죠.
기관 투자가들이 돈 벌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였었던 거지, 뭔가 경제를 알아서 똑똑해지고 이런 게 본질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어느 때도 그랬지만 주식을 할 때 경제가 우선시된 적은 없어요. 이게 조금 좀 여러분들이 뭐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피터 린치라든가 아니면 워렌 버핏 봐보세요.
아.
위대한 기업을 찾는 분들인 거지, 그분들이 나와서 경제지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하신 거 본 적 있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진짜가 뭔지 한번 잘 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뭔가 시장을 들여다볼 때 경제지표를 가지고 우선시하는 버릇은 뒤로 미뤄야 됩니다.
음.
그걸 안 보자라는 게 아니라 비중을 줄여서 내가 이런 걸 투자를 할 때 어떻게 도움이 되고 뭐 이런 거 정도로만 해야 되는 거지, 그게 주가 되면 제가 볼 때는 돈 벌기가 어렵습니다.
예.
결국은 여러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나오는 거 그거죠. 그래서 뭐 사야 돼? 이거잖아요. 예.
결국 그렇죠. 예.
거기에 온갖 걸 쏟다 보면 아무것도 못하게 되십니다. 에너지 다 뺏기거든요. 그래서 그게 안 중요하다가 아니라 그것도 중요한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몇몇 분들의 분들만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아침에 듣고 왔지만 우리 뭐 훌륭하신 정광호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 거 몇 개만 들으면 저는 굳이 뭐 나머지 건 그렇게 들을 필요가 있냐 싶을 정도로, 그렇죠?
음. 네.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분들 건 너무 좋으셔서 저도 참고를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는 기업과 종목 또는 세상의 변화에 보다 초점을 맞추시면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월간 이선엽도 이렇게 예.
뭐 주시면 좋죠. <laughs> 부족은 하지만
최전방 야전 사령관이 하루에 35,000보씩 걸으면서 변화를 감지하고 있고,
지금도 기업 탐방 엄청 다닙니다.
그러게요.
네.
그 변화된 내용을 또 한 번씩 이렇게 맥을 또 짚어주시고, 오늘은 뭐 앞에서 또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뭐 철강화학 유통 같은 또 이제 소외됐던 것들, 그 중에서 그죠.
그런 중에서 꽤, 예, 소외 애들 중에서, 예, 그 중에서, 예.
이게 다 올라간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그죠.
절반은 아니에요, 확실히. 예.
경제 지표 우리나라 뭐 1% 상승하는데 1% 성장하는데 코스피가 1%만 오르겠습니까?
네.
그죠. 뭐 10몇 퍼센트 올랐고 코스닥은 30몇 퍼센트 올랐고, 그 중에서 개별 종목들은 뭐 2배, 3배, 5배 오른 것들 많고, 그러기 위해서 사실은 예, 거기에 올라타기 위해서 우리는 또 같이 공부를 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선엽 이사님한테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그 추석 잘 세시고, 그러면 저희는 10월 중순쯤에 예, 10월호로 예, 월간 이선엽 10월호로
아이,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예. 아마 10월에도 제가 가진 아이디어 중에서 산업별로 여러분들 아이디어 드릴 수 있는 거를, 왜냐면 지금 요거는 좀 미리 하기가 좀 그래서 요것도 한번 또 발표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예.
약간 지금 예고편
예, 예고편. 왜냐면 그런 것들이 속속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지수도 참 중요하지만 아직은 살만한 것들이 있구나라는 시장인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권에 있으면서도 와, 이거는 제법 괜찮겠는데 라는 어떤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 지표를 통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또 발로 뛰시는 거고, 오늘도 또 어디 또 가셔야 돼가지고 올해는 못하고, 나중에 저희가 YG클럽에도 한번 특강을 좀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오늘도 AI 하시는 분들하고 저녁이 돼 있는데 AI 하시는 분들 정도가 아니라 우리나라 최고 거의 1위 기업에 해당하는 기업이에요.
예.
그래서 예, AI 뭐와 관련해서 거의 뭐 1위 하는 분들의 관계자분이십니다.
AI 1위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일단 식사를 하면서 또 저도 많이 듣고 제가 모르는 부분이 많을 거니까 아이디어도 청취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또 이렇게 또 항상 배우러 다니시고 멋지십니다.
예.
그래서 월간 이선엽 9월호였고요. 10월호 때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선님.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